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24년 10월 18일 금요일장을 리뷰하고 다음 주 시장을 준비하는 시간 간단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금요일 미국 증시는 옵션 만기일이었고요. 0.6% 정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상승 출발 후에 혼조세를 계속 보였고요. 이거는 이제 옵션 만기일의 주 특징이기도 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야간 선물은 뭐 이런 상황에서 못 올라가고 거의 보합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은 그냥 보합 정도 시작을 할 가능성이 일단 높아졌고요. 전일 금요일에 이제 꼬리를 달고 가까스로 지금 밑에서 올라오는 추세를 지키고 그리고 지지받을 자리를 가까스로 지켰기 때문에 보합 출발한 뒤 오전에 보이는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수급 오전 일단 또 월요일에 위클리 옵션 월요일 만기일이니까 개인들이 어느 쪽으로 쏠리는지를 가장 먼저 파악을 해서 오전에 그날의 장의 특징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글로벌 소식 간단히 언급드리면서 우리 증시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연준이 2% 물가 목표를 회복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9월 빅 컷은 현실적으로 합리적인 결정이었으며 향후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는 않는 것이 좋고 올해 추가로 한 차례의 25bp 금리 인하 후 내년에 3에서 3.5%의 중립금리에 도달할 것으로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 드러켄밀러의 최근 언급 내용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8월 급락 전에, 자, 이전에 이렇게 글로벌 급락이 나왔을 이전 시기에 엔비디아를 고가에서 154만 주나 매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현금 비중을 많이 늘리고 금리 인하 수혜주에 베팅을 했었죠. 그런데 그 뒤에 다시 엔비디아가 다시 올라오면서 엔비디아 매도는 최근에 이제 실수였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다시 내려올 경우 다시 매수할 의향이 있다. 이러면서 엔비디아가 최근에 이제 다시 상승을 크게 보였던 날이 있었죠. 그래서 다른 거는 이제 현금 확보에 대한 내용에 공감을 하는데 엔비디아 자체는 이제 실수였다라고 인정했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시장은 트럼프의 승리를 확신하는 듯하다. 이미 트럼프의 당선을 보고 시장은 움직이는 것 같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드러켄밀러가 어떤 쪽에 이제 좀 우호적인 상태이냐 이런 것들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시장 자체는 트럼프의 승리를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게 선반영돼서 움직인다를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네 번째, 연준의 9월 빅 컷은 실수였다고 생각한다라고 했습니다. 시장은 중앙은행의 통화 완화 속도와 범위에 대한 기대를 줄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너무 시장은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에 관심이 있고 얼마나 또 금리 인하를 하는데 관심이 있고 또 지나치게 그게 관심이 있다 보니까 먼저 움직여버리는 특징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은 미국 국채 10년물 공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고 그 비중은 전체 포트폴리오의 15에서 20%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레버리지 고려하면 굉장한 비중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규모 베팅을 10년물 중심의 국채 공매도 포지션을 취한다. 이거는 어쨌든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데 베팅을 한 거죠. 종합하면 드러켄밀러는 시장은 이미 트럼프의 승리를 확신하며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지만 당선 후에 대규모 국채 발행을 통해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금리가 상승할 것으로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드러켄밀러의 일단 현재까지 뭐 지금 닷컴 버블 때는 한번 뭐 실패를 하기도 했지만 대체적으로 다른 월가의 투자자들에 비해서 성적이 월등히 높은 편이니까 연간 30%가 넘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또 이렇게 어떤 포트폴리오를 취하고 있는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지는 고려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우리 시장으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일단 금요일 개장 전 체크 내용이고요. 미국 옵션 만기일이니까 이제 거기에 따라 우리도 약간 좀 보수적인 관망세나 약간 이제 누를 수 있는 그런 날이었고요. 미국 증시는 당일 상승 출발 후 혼조세 마감으로 0.6%대 나스닥은 끝이 났습니다. 삼성전자의 6만원 회복 여부 및 매동 체크를 해야 했는데 뭐 TSMC 실적 효과가 얼마나 우리 시장에 있을지 그리고 에이직랜드가 어떻게 될지는 이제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니까요. 물론 뭐 사실 TSMC가 실적이 좋다고 해서 에이직랜드가 뭐 크게 좋아지는 건 없어요. 거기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는 주식으로는 연관해서 보기 때문에. 근데 에이직랜드가 12% 정도 떨어졌고 사실 다른 곳도 반도체 지수가 떨어질 정도로 지금 거의 영향을 못 받았죠. 제가 전날에 목요일 마감 리뷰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내용이 마지막에 TSMC 실적 발표하면서 이때죠. 분봉으로 보면은 요때 마지막에 요게 이제 목요일 막판에 TSMC 실적 발표 이후에 쭉 올랐던 때잖아요. 이때 이 오르는 과정에서 외국인이 매수를 주도한 것이 아니라 외국인은 기존의 매수 포지션을 던지는 청산하는 방향으로 전개를 했다라는 거죠. 이때 미결이 줄어들었습니다. 매수 미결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러더니 바로 다음날 고가에서 찍어 누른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주도하는 상승, 그러니까 어떤 좋은 점이 있을 때 외국인이 어떻게 주도하는지를 항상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은 뭐야 좋은데 남들이 끌어올려주는데 거기다 대고 비중을 쭉쭉 줄였다라는 거죠.
그렇게 끝나면서 결국엔 금요일에 삼성전자도 6만원 회복에 실패했습니다. 59,200원으로 종료했고 외국인은 메릴린치를 중심으로 293만 주 정도 추가 매도를 했습니다. 프로그램 매동 체크를 해야 했고요. 비차익이 4,812억이나 대량 매도가 나왔습니다. 뭐 계속 매도하네요. 프로그램은. 이따가 다시 한번 마지막에 언급 드릴 겁니다. 환율 체크를 해야 했죠. 1370원 부근으로 종료했습니다. 잠재적 환리스크가 지속됩니다. 환율에 대한 얘기도 이따가 다시 나눠볼게요. 위클리 옵션 월요일 수급 체크해야 했는데 개인 양매수로 끝났고요. 약간의 콜옵션 우위가 있었고요. 콜옵션이 16억 매수했고 풋옵션은 3억 매수했습니다. 양매수이긴 하지만 콜에 조금 더 힘이 들어갔다라는 거고요. 외국인은 외가 위클리 콜옵션 350에 집중 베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는 중립이었지만 350 콜만 유난히 베팅하면서 외가 상승한다면 350을 결제시킬 의도를 좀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위클리 옵션의 현재까지 포지션을 보면은 외국인은 외가 콜 매수로 인한 보합 내지 상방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차트에 좀 표기를 해볼게요. 코스피 200 차트에다가 볼게요. 이게 선물은 지금 basis가 2.68이라서 플러스 하면 되지만 일단 좀 보기 쉽게 이제 코스피 200에다가 놓고 한번 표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코스피의, 자, 조금 더 넓게 볼까요? 일봉으로 좀 볼게요. 그냥 코스피의 일봉, 코스피 200의 일봉입니다. 자, 외국인은 외가 콜 매수로 인한 보합 내지 상방 형태다. 그러면 일단은 350 위클리 콜에 집중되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350 이상의 베팅을 한 거죠. 그래서 외국인은 일단은 여기가 유리한 구조로 베팅을 하긴 했습니다. 외국인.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개인들을 표기하면 개인들은 양매수 양방 베팅을 했습니다. 약간 상방 우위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상방 상승 쪽으로 가면은 352.5 이상, 자, 352.5 이상, 하방으로 가면은 양방이기 때문에 좀 중간에는 이제 다 녹는 과정이 있고요. 342.5 이하 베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개인은 이렇게. 그 다음에 금융투자는 이제 분홍색으로 표기하고요. 금융투자는 352.5만 넘기지 않으면 되는 콜 매도 포지션입니다. 즉 352.5 여기, 자, 개인들이 상방 베팅한 요 자리를 넘기지만 않으면 돼요. 어디든지 상관없는 포지션이 됩니다. 금융투자는 이렇게 진행이 지금 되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걸 다 종합해 보면요, 여기에 사이에 외국인도 만족하고 개인의 최소 수익이 만족하고 개인들이 녹는 자리가 만족하고 그 다음에 금융투자의 베팅이 만족하는 요 사이가 나옵니다.
요게 이제 350, 코스피 200으로 350과 352.5 사이 정도 되는데요. 그거는 전일 금요일 몸통, 음봉을 다 덮어내는 수준이거든요. 저 사이 덮어내고 장대 양봉이 사실 나와줘야 돼요. 지금이 코스피 200이 345.4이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 나와서 이거를 커버하는 7포인트 이상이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월요일 시장은 상당히 좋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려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돼야 돼요. 근데 일단은 갭상승이 안 되잖아요. 안 될 확률이 높죠. 야간 선물이 뭐 보합 근처니까 뭐 갑자기 월요일 시작 전에 뭔가 특이사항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웬만하면은 보합 근처 부근에서 멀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줘야 된다라는 건데 현실적으로 이런 게 지금 최근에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외국인들이 계속 삼성전자를 뭐 매도하는 28거래일 연속 기록을 세우고 있잖아요. 매도 기록. 뭐 이런 상태에서 쉽지는 않죠. 근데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하려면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정말 강력히 환매수를 하는 날이어야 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 근데 이제 이런 게 안 될 것 같으면 외국인들은 일단 그럴 수도 있겠다. 28거래일 끝내 이번에는 한번 돌려서 매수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뭐 가질 수도 있죠. 뭐 28거래일 연속으로 가본 적이 없어. 이제 29거래일로 넘어가는데. 그래서 한번 쉬어갈 수 있겠다라고 본다면 이제 그렇다라는 거고, 이제 그러지 않는다면은 가장 이상적인 형태는 저기 안에서 마치는 거지만, 물론 다른 걸 다 배제하고 위클리 옵션 만기에 치중된 흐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외국인은 외가 옵션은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버리는 방식이 많아요. 저기 뭐 들어간 돈이 진짜 엄청나게 많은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적지는 뭐 아주 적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도 많은 건 아니에요. 2억 정도밖에 347.5까지 포함하면은 뭐 2억 정도밖에 베팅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 위클리 옵션에서 그 정도도 의미가 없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으면 버리는 방식이 많다라는 거죠. 콜 2억 그냥 날리고 말지 다른 걸로 좀 커버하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제외하고 생각한다면 반등이 또 제한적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즉 제외한다라는 건 외국인 포지션을 제외해버리면요, 금융투자가 눌러대는 포지션이 우위가 됩니다. 개인들은 위로 올라갈 것 같으면 많이 올라가야 되고 아래로 내려갈 것 같으면 많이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 펼쳐지는데, 금융투자는 상방 제한을 걸고 있고 외국인은 안 되면 말아버리니까 전체적으로는 요 안에서 또 누르는 형태가 또 제한적인 형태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위클리 옵션이 한쪽으로 쭉쭉 쏠리면은 뭐 한쪽으로 가겠지만 보합 출발해서 쏠리는 경우는 드물긴 합니다. 양쪽으로 다 개인들이 이제 위클리 옵션을 사려고 하죠. 떨어지는 거. 어차피 보합 출발이면 녹아서 양쪽 다 콜도 녹아서 출발, 풋도 녹아서 출발할 거거든요. 프리가. 또한 위클리 옵션은 당일 거래가 중요하고 특히 개인들이 많이 쏠리는 쪽이 있다면 일단 누적 포지션을 고려하면서 그 반대로 생각해 주는 것이 일단 좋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지금 상태에서 월요일에 어떤 형태가 펼쳐지는지 오전에 좀 파악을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스피언과 YJ링크가 신규 상장했는데요. 인스피언은 31.83% 올랐고 YJ링크는 공모가 대비 81.67% 올랐습니다. 하락 우세장에서 뭐 특별한 테마가 강하게 형성되지 않은 가운데 신규 상장주로 자금이 몰리면서 특히 YJ링크는 거래대금 1조 4,400억 원으로 1위를 기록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1조 원 초반으로 2위를 기록했고요. 달러 선물은 1370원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환율도 1370선에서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69점 몇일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점점 이제 환리스크가 커지는 그런 과정에 있고요. 물론 약간 금요일에는 조정을 받았지만 전반적으로 V턴으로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진행되고 있죠. 9월 미국이 빅 컷 단행을 한 뒤에 환율이 하락했다가 30일 1300원대 초반을 기록한 후 빠르게 끌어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30일에 찍고 터닝을 하는 거죠. 특히 금리 인하를 25bp 단행한 우리나라 한은이 금리 인하를 25bp 단행한 때 이후로 환율 상승이 추가적으로 더 탄력받고 있는 상황으로 미국 경제가 경기 침체가 없을 것이라는 전망, 즉 no landing 전망에 따라 금리 인하 기대가 희석되면서 강달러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외환당국은 큰 개입은 없는 상태죠. 기술적으로 공간이 열리면서 1380원을 이제 넘어서게 되면 여기죠. 지난번에 여기는 뚫었고, 자, 요 자리는 뚫어버렸고, 그 다음은 요 자리입니다. 여기 장대 음봉 떨어지기 중간, 요 중단 라인 있죠. 여기 막혔던 자리 1380선인데 1380원을 넘어서 1400원을 위협할 가능성이 또 충분해졌죠. 단계적으로 저항이 있겠지만 자꾸만 돌파를 해서 올라오기 때문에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외환당국의 개입은 이제 1400원을 위협할 때 나올 가능성이 또 높아 보이지만 지금 여력이 좀 있을까 궁금하네요. 달러 선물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약 1조 원 정도 매수로 추정됩니다. 뭐 금요일에는 300억 정도 팔았지만 전체적으로는 만기 날부터 해가지고 1조 원 정도 매수가 누적되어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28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들이 매도했고요. 기록이죠. 지금 종전 기록은 2022년에 25거래일 연속 매도한 거였는데 3일이나 3거래일이나 초과했습니다. 이제 월요일에 또 매도하면 29거래일, 화요일에도 매도하면 30거래일에 대기록을 세우는 그런 상태가 되고요. 삼성전자 선물 미결의 다수, 현재 삼성전자 선물 미결은 246만 계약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평균 대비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7월에 이제 삼성전자 선물의 개인들이 슈퍼개미 중심으로 대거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미결이 늘어났죠. 그래서 8월물, 9월물, 10월물, 11월물이 지금 연 평균보다 미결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 미결 중에 다수는 이제 금융투자의 매도 미결일 것으로 추정되고요. 금융투자 최근 30일 삼성전자 선물을 2,400억 정도 매도했습니다. 롤오버로 넘어오는 것도 그때 확인했었죠. 약간 마지막에 금융투자가 매도를 많이 갖고 있는 것을 만기 직전에 이제 다 넘긴 것으로 그때 한번 리뷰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었습니다. 현물 매도는 일단 외국인들의 몫이죠. 계속 팔고 있으니까. 외국인들의 비중은, 삼성전자의 비중은 56.5% 정도에서 53%까지 지금 수직으로 거의 낙하하는 그런 그림이 되고 있죠. 파란 선 보시면 거의 56.5%를 찍고 나서 거의 쉬지 않고 거의 내리꽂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53%까지 내려왔습니다. 3.5%나 줄였어요. 49%를 최종적으로 향한다면, 즉 2022년 9월 30일 부근 저점, 시장 저점을 찍었을 때 삼성전자의 외국인 보유 비중인 49% 정도, 그 부분을 이제 향해서 간다면 절반 정도 온 겁니다. 바로 이렇게 원웨이로 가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죠. 일단은 뭐 중간에 보통 대부분 다 쉬어갔습니다. 뭐 49%를 그렇게 향해 간다면 절반 정도 왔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일반적으로 과거에는 한파동 쉬어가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 한파동은 평균 18% 삼성전자의 반등을 불러일으킨 적이 많았고요. 그래서 15에서 20% 정도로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종가 체크 내용입니다. 일단 우리 정회원 파생반 교육반, 파생교육반의 전략은 일단 오전장부터 눌러대는 하방 우위 포지션이 확대되는 데 주목했고, 처음에는 제한적이었어요. 근데 제한적인 상태로 움직이다가 점점 프로그램 매도 미결이 확대됐죠. 중간에 멈추질 않았습니다. 프로그램이 계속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늘어나는 구조, 그리고 외국인 선물 매도도 오후 1시 30분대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눌러대는 형태였죠. 매도로 3천억 이상 매도하는 데까지, 그쵸? 그 뒤에 이제 환매수를 한 거죠. 어쨌든 매도로 눌러대는 시기 동안에는 제한적인 상태였지만 확장이 되는, 제한적인 상태로 시작하면서 점점 늘어나는 구조로 계속 누른다. 초점을 맞춰야 했습니다. 아, 시장 계속 누르는구나. 오, 매도 확대되는구나. 계속 매도량이 계속 늘어나는구나. 그러면 저항을 보는, 저항에 올랐을 때 숏포지션을 보는 것이 일단은 유리한 결과를 보여주겠죠. 마지막에 이제 꼬리를 어디까지 내려가냐. 그러니까 완전히 원웨이 장까지는 아닌데 어디까지 찍고 내려가냐. 이거를 지금 보는 장이었으니까 위에서 매도 기회를 보는 것이 좋았고, 그때를 놓치지 않았으면 참 금요일에 수월하게 풀렸을 겁니다. 그때가 언제냐? 아침에는 조금 뭐 우왕좌왕 하다가 뭐 놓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슬쩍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이버 카페에 매매일지 올라오는 것들을 보면은, 그 올려주신 분들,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고가에 보면은 처음에 일단 뭐 KMN님 같은 경우도 슬쩍 한 계약 정도 진입을 해보잖아요. 근데 우왕좌왕하다 뭐 놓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디서 여기서 한번 받아주는 것 까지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뭐 받아줄 수도 있고, 왜냐면 분위기가 좀 매도였기 때문에 받아주는 것도 조심스러울 수는 있어요. 근데 받아주는 경우에는 이제 커트라인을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겠고, 만약에 이제 그래서 받아줬다고 하면 오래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저는 여기였다고 생각합니다. 파생반에서도 그 자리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표기를 이렇게 해드렸었죠. 여기 아침에 이제 이평 뭉침 자리가 이탈된 자리는 저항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 자리를 핵심적으로 보자 미리 준비해서 봤더니 저 자리가 요 자리였죠. 복귀해 보면은 요 자리 이렇게 올라올 때, 아, 저 자리 중요하다. 저 자리 숏포지션 공략할 수 있는 저항 자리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추세가 형성이 되었고요. 그래서 저 자리 숏포지션을 노렸으면 조금 수월하게 풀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략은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어쨌든 정리하면은 일단 오전장부터 누르는 하방 우위 포지션, 일단 제한적으로 출발했지만 하방 우위 포지션이 1시 반까지 확대되는데 주목을 했고, 아침 1차 지지라인 부근인 348.5 부근에서 약간 조금 뭐 0.5포인트 정도 더 차이 났지만 그 부분에서 지지받고 끌어올렸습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올라가는 힘은 별로 크지 않았죠. 그래서 제한적인 상태로 매도 우위가 지속되면서 10시 15분에서 20분경 요 저항으로 보던 요 자리에 초점을 맞추는데 주목했다. 이후 지켜줘야 할 347 자리를 통과할 정도로, 여기 일시적으로 통과할 정도로 생각보다는 좀 오버스러운 눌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끝내 이제 여기를 과연 지키는지 여부를 꼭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종가로 347 살리는지 여부, 여기서 계속 그것만 지켜봤습니다. 347을 살리는 것과 못 살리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언급을 드렸고요. 결국에는 끝내 480 중요 라인을 지지하면서 시장은 한숨 돌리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즉 일봉으로 480 지지 라인을 지킨 이후 347 자리였죠. 막판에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급격히 이렇게 축소되면서 마감을 한 거죠. 요때는 외국인들이 매도하던 것을 걷어들이는 환매수가 늘어나는 방향으로 보였고요. 그러면 와, 오늘 매도했던 걸 걷어들이는 방식, 즉 뭐예요? 당일 단타 포지션, 당일 단타 물량을 걷어들이는 방식으로 진행됐다라는 거죠. 다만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 누적은 지속되고 있으며 금요일도 4,812억의 매도가 확대되었습니다. 예, 프로그램이 자 보시면 이게 향후에 계속 부담 요소가 됩니다. 최근에도 가장 큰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계속 지금 여기 매도 우위죠. 이 당일의 비차익 거래 보시면 이틀 빼고 중간중간에 조금씩 빼고 대체적으로 다 매도가 나왔습니다. 누적 보시면 7조 원이 넘었어요. 언제? 7월 12일부터. 7월 12일부터 약 3개월, 100일 정도 돼가나요? 요 기간 동안에 7월 12일은 왜 7월 12일이에요? 7월 12일부터 시장이 고점에서 처음으로 꺾였습니다. 7월 11일 고점에서 하루 꺾인 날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비차익 매도가 7조 원이 나온 겁니다. 굉장히 향후에 큰 부담 요소. 시장이 고점에서 빠지기 시작한 첫날인 7월 12일부터 지금까지 프로그램 비차익 매도가 누적돼서 7조 원 돌파했다. 프로그램의 베팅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라고 봅니다. 삼성전자는 메릴린치 중심으로 외국인의 매도가 이어지면서 28거래일 연속 매도로 마감했고요. 약 293, 4만 주 정도 매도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하락 장악형봉이 탄생을 했습니다. 뭐 하락 장악형봉 탄생 이후에 다시 빠르게 절반 이상을 회복해 준다면 뭐 없었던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여기 무난하게 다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반 정도를 한 단기간에 하루 이틀 2, 3일 내 회복이 안 되면은 장악형 음봉이 에너지가 더 쓰여집니다. 추세 전환 위험하다로 볼 수 있겠고요. 환율은 장중에 조금 진정되어 1370원을 하회하는 모습이지만 절대 수치는 높은 상태고, 달러 선물은 외국인이 오후에 300억대 매도로 전환됐지만 누적은 약 1조 원 정도 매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물은 당일 매도분을 모두 주말 앞두고 환매수했고요. 단타로서 마무리했고 500억 원 정도를 매수로 돌리는 과정에서 풋옵션을 오히려 26억을 사들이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외국인들 여기 보시면 마지막에 26억 콜옵션을 사들이는 모습 나타났죠. 거의 종가로 베팅을 하면서 여기에 끝까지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런 선물을 매도를 줄이면서 다시 매수를 유지하면서 풋옵션을 늘리는 것은 조금 찜찜한 모습으로 끝난 거죠. 즉 누적 매수가 있는 선물과 반대로 더 강화된 하락 베팅을 헤지 포지션으로서 늘린 꼴이 되었습니다. 힘의 상쇄 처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다음 주도 역시나 12월물의 480 이평. 자, 다시 선물 차트 보시면 12월물의 480일 이동평균선 거의 계속 여기서 지지와 저항을 교차했던 요 지점을 결국에는 지키는지 여부와 9월 30일, 자, 여기 9월 30일 기준 음봉이죠. 여기 기준갭, 기준 음봉, 기준 음봉의 중단선, 중단부, 즉 10월 15일 고점을 돌파 안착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파악하며 매매 전략을 세우면서 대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7월부터 3개월간의 하락 추세가 하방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하방 에너지가 우위인 가운데 역행하는 포지션, 역행하는 반등 자리가 완성, 역행을 보는 것은 역행하는 반등 자리가 완성될지에 대해서는 확인이 필요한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냥 하락 에너지가 커지는 것은 확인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확인은 이거를 극복하는 과정이 확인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안착되는 거, 즉 이 하락 추세를 끝내는 거, 상승으로 돌아서는 거, 진정이 되는 것 자체로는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걸 원칙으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확인도 안 되고 그냥 이제 상승할 거야 라고 베팅하면 또다시 하락에 또 매를 맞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난번에 8월 5일 요거 하락할 때도 제가 여기 이거 확인이 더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조금 수상하다. 일본발로, 그쵸? 일본이 금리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이상하다. 이때도 확인을 좀 더 해보자. 아직 수급이 바뀌지 않았다. 그때도 마찬가지. 확인을 안 하고 그냥 이거 양봉이니까 그냥 매수해야지라고 덤볐으면은 하다가 이거 추락하는 거 맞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외국인들이 여기를 하방을 장악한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위협할 수가 있어요. 추세, 대세 추세를 일단 인정하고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나머지는 확인의 영역이다라는 겁니다. 역시나 삼성전자의 외국인 외면 리스크, 매도 외면 리스크가 있고 환 리스크까지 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일정입니다. 10월 21일 월요일에는 중국 LPR 기준금리 결정이 있고요. 미국채 3개월, 6개월물 입찰 있습니다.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 연설 있고요. 매파입니다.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연설 있는데 매파로 알려졌으나 최근에는 뭐 중립화된 것 같아요. 거의 시장도 크게 매파로서의 움직임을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이 최근에 나타났고요. 제프리 슈미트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 연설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매파위원입니다. 대체적으로 중립 내지 매파위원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고요. 10월 22일 화요일에는 한국 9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있고요. 미국 10월 리치몬드 연은 제조업 지수 발표 있습니다. 그다음 브릭스 정상회담이 22일에서 24일까지 러시아 카잔에서 열리고요. 패트릭 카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비둘기 위원입니다. 10월 23일 수요일에는 연준의 베이지북이 공개되고요. BOC 캐나다 통화정책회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4.25에서 4.0%로 25bp 인하를 예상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미셸 보우먼 연준 이사 연설이 있고요. 현재까지 가장 강력한 매파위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후 테슬라 실적 발표 있고요. 이건 우리는 이제 목요일 위클리 옵션에 영향을 미치는 모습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실적 발표 이후에 선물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목요일 아침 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칠 거라고 보고요. 그게 또 위클리 옵션 개인 수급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10월 24일 목요일은 SK하이닉스, LG전자, KB금융, 현대차 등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한국 10월 기업경기 실사지수, 3분기 GDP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10월 캔자스시티 연은 제조업지수 예정되어 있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매주 목요일 나오는 거 나오고, 베스 해맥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연설 중립 포지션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10월 25일 금요일 미국 10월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 확정치 예정되어 있고요. 금요일 장후에는 아마존 실적 잠정치가 발표되면서 한 주를 마치게 됩니다. 자, 뭐 지난 한 주 고생들 많으셨고요. 저는 월요일 아침 8시 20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텔레그램 방에 아직도 안 들어오신 신규 구독자분들 계시면 댓글 보시고 신청하셔서 구독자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시고 네이버 카페도 들어오셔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 앞으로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